역사서인 여호수아는 성경 구약의 여섯 번째 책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의 뒤를 이은 여호수아의 지도 아래 약속의 땅 가나안을 정복하는 역사를 담고 있습니다. 이 책은 단순한 전쟁 기록이 아니라 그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섭리를 보여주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일. 여호수아의 위임식, 모세를 통해 새 지도자를 세우심. 모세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이스라엘의 새로운 지도자로 세우시고 강하고 담대하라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은 당신의 약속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 새로운 인물을 준비하십니다. 여호수아에게 담대하라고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섭리가 인간의 용기와 믿음을 통해 성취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요단강 도하, 약속의 성취를 믿음으로 증명하게 하심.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에 발을 담그자 넘치던 강물이 멈추고 이스라엘 백성이 마른 땅을 건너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섭리, 모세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여호수아와도 함께 하심을 증명합니다. 제사장들이 먼저 강물에 발을 딛는 적극적인 믿음의 행동을 요구하심으로써 하나님의 섭리가 인간의 순종을 통해 나타난다는 것을 강조하십니다. 삼. 여리고성 전투. 순종을 통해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게 하심. 이스라엘 백성은 아무런 무기도 사용하지 않고 칠 일 동안 침묵하며 여리고 성을 돕니다. 마지막 날에 함성을 지르자 성벽이 무너집니다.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군사적 능력 때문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방법과 말씀에 대한 순종으로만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이는 승리의 영광이 하나님께 있음을 보여주십니다. 사. 아이성 패배, 죄가 드러나게 하시고 공동체의 거룩함을 요구하심. 작은 성읍인 아이 성과의 전투에서 이스라엘이 패배합니다. 이는 아간의 범죄 때문이었고 죄가 드러난 후에야 다시 승리합니다. 하나님의 섭리. 이 사건은 공동체에 숨겨진 죄가 전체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에게 거룩함과 정결함을 요구하시며 죄는 반드시 드러나고 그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오. 일곱 지파의 머뭇거림. 믿음의 순종을 끝까지 요구하심. 가나안 땅의 정복이 마무리될 무렵 일곱 지파는 아직 자신들의 땅을 취하지 않고 머뭇거리고 있었습니다. 이에 여호수아는 그들을 꾸짖으며 너희가 언제까지 머뭇머뭇하겠느냐? 라고 질책합니다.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은 약속의 땅을 이미 주셨지만 그것을 차지하는 것은 백성들의 적극적인 순종에 달렸습니다. 여호수아의 질책은 영적 게으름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을 소유하려는 의지를 가지라고 촉구하신 것입니다.
그들이 여호수아의 말에 순종하여 땅을 측량하고 돌아왔을 때 비로소 기업을 얻게 되었습니다. 육. 여호수아의 유언. 하나님이 하신 약속을 선택하고 끝까지 순종케 하심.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누구를 섬길지 택하라고 말하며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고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섭리. 여호수아의 마지막 유언은 하나님의 섭리가 한 개인과 공동체의 결단과 선택에 달려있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주어졌지만 그것을 끝까지 붙잡고 순종할 것인지는 각자의 몫입니다.